안녕하십니까. 5천만 큰빛 가족 여러분, 여러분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올리브블레싱 만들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큰빛교회 김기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솔로몬의 성전 만들기, 우리 지난번에 이어서 솔로몬에 대한 만들기를 해볼 것입니다. 먼저 성경 이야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자료 28번 성경 교재입니다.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왕은 하나님의 성전이 너무나 짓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아닌 솔로몬이 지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고 하나님 곁으로 갔습니다. 결국 솔로몬 시절 때 성전이 완성되게 되었지요. 하나님께서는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 성전을 축복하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또한 늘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늘 주님의 말씀 안에, 늘 주님의 보호 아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성경 이야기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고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얘기해 주셨던 것을 한번 짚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재료 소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 상자, 종이 상자가 거의 대부분이고, 이 종이 상자를 꾸밀 수 있는 색연필이나 혹은 크레파스나 사인펜이나 미리 드렸던 재료들 중에 남은 스티커라든지 혹은 테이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재료는 바로 이 상자입니다. 각 목장의 수대로 차등 분배하였는데요. 많은 인원수이 많은 목장은 좀 더 많은 수의 이 상자가 배당되었고, 저는 한 명 기준으로 좀 5명 이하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큰 상자가 메인 상자가 있고, 그리고 작은 상자, 중간 상자 이렇게 되어 있고, 가장 작은 이 상자의 숫자가 가장 많고, 그리고 이런 중간 크기 상자가 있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오늘 어떻게 만들기를 해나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만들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책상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이렇게 방에 앉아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정답은 없습니다. 오늘 만들기에는 제가 만들기를 좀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아이들이 하고 싶은 대로 상상에 맡기는 것이 좋지만, 그래도 제가 너무 아무것도 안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 가지 방법은 있는데 가장 이제 박스로 성전을 만드는 것인데, 가장 노멀한 방법 중은 이런 것이죠. 일단은 메인 본체를 할 상자를 일단은 여러분들 상자 만드시듯이 일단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이게 시간을 많이 잡아먹네요. 자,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좀 목자 목녀님들이 좀 미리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아이들하고 사전에 어떤 형태로 만들어 갈지 같이 좀 얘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아이들이기 때문에 미리 사전에 얘기한다고 해도 좀 바뀌거나, 아이들은 항상 상상력이, 창의력이 막 샘솟기 때문에 아이들이 만드는 가운데서도 좀 바뀌고 나면 그것도 좀 목자 목녀님들은 아이들이 그냥 바뀌면 바뀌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좀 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메인 상자를 일단 이렇게 만들고, 그러니까요, 보십시오. 일단은 메인 상자를 이렇게 해서, 자, 그냥 이런 형태로 테이프를 붙이는 것이 좀 귀찮으시면 우리 잘 하던 것처럼 이렇게 엇갈려서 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한쪽 집어넣고, 자, 이런 방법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작은 상자들을 제가 미리 만들어 놓았는데, 자, 예를 들면요, 성전이긴 하지만 거의 종이 박스로 성 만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쌓아서 올리시고 올리시고 이렇게 성전을 만들어 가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옆에도 붙이고 옆에도 붙이고 이렇게 만들어 가셔도 괜찮고요. 혹은요, 나는 몇 개는 위에 붙이고 몇 개는 옆에 세우고, 어른들이기 때문에 좀 정형화된 방법을 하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만들어 가시든, 나는 이렇게 성을 구조를 해나가겠다, 괜찮습니다. 혹은 나는 그냥 옆으로 쭉 붙이고 싶다. 아이들 성향상 나는 옆으로 쭉 붙이고 싶어요. 우리는 옆으로 쭉 붙이고 싶어요. 이렇게 하든, 아이들이 상자를 마치 블록 쌓아가듯이 어느 형태로 하든 어떻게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모형과 같은 느낌으로 만들 수는 있죠. 모형 같은, 그리고 그리고 이 안에서도요, 디테일한 부분들은 아이들 마음대로 하시도록 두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성문을 만들어서 잘라가지고 성문도 반으로 만들 수도 있고, 혹은 네모나게 해서 내릴 수도 있고, 그거는 아이들의 하고 싶은 대로 두시면 됩니다. 여기는 창문을 낼 수도 있겠죠. 창문을 내면, 근데 오늘은 좀 목자 목녀님들이 칼이나 가위를 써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좀 같이 도와주셔야 하고 같이 어른이 한 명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애들이 내기 어려운 창문들은 좀 도와주시고 하셔서, 자, 그리고 위에 부분도요, 이게 쌓을 경우에는 네모나게 하지만 안 쌓을 경우에는 과감하게 이쪽 부분을 잘라내시고 이렇게 몇 가지 종이를 더 붙여서 이렇게 지붕 모양으로 만들어 가셔도 되고, 혹은요, 성전이지만 애들 머릿속에는 성문이 있을 수도 있어, 성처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요, 이렇게 아이들이 이런 모양 아시죠? 이런 식으로 성벽처럼 만들어 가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혹은요, 성문 모양이 세모로 잘라버릴 수도 있겠죠? 이건 역시도 아이들의 취향에 맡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은요, 자, 아까 저는 쌓았지만 또 이렇게 잘라서 더 크게 만들어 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나는 이렇게 올리고 싶어요. 이것도 크게 한 가지 방법이죠. 이렇게 올려서, 자, 여기 붙이고 이렇게 쌓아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요, 아이들의 상상에 맡기고 아이들의 방법. 혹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작은 거 제가 일부러 남겨두었는데 과감하게 여기를 잘라내는 겁니다. 잘라내서, 자, 잘라내고 이것도 하나 더 잘라냅니다. 이거 가지고도 여기에 혹은 이걸로 지붕을 만들어 본다든지, 지붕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 본다든지, 혹은요, 자, 여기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에 혹은 좀 크게 위에 이렇게 세워본다든지, 아이들이 여러 가지 자기의 방법으로, 혹은 요거를 접어서 이렇게 탑 모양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이것하고 이것을 합치면요, 합쳐서 이 스카치 테이프로 돌돌 만나면 이런 모양의 탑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패턴으로 미니어처 방식으로 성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요런 패턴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패턴이 있는데, 상자들을 다 잘라서 아까 길게 한 것처럼 탑 쌓는 것처럼 하신 거 보이시죠? 이렇게 상자들을 다 잘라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종이 가지고 큰 집을 만들어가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에 대한 방법은 제가 그 블로그 주소를 제 톡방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것을 참고하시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본은 이렇게 잘라서 이 전체로 하나의 집을 만들어가는 것, 그런 방법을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한 부분들을 조금만 더 설명하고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나눠드린 재료뿐만 아니라 다른 재료를 좀 더 첨가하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붙이는 데 사용하는 스카치 테이프나 꾸밀 때 쓰는 이러한 사인펜뿐만 아니라 휴지심이라든지 이런 종이컵들을 조금 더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이컵을 대서 문을 만들어 준다든지, 혹은 종이컵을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잘라서 여기에 얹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좀 더 장식을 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설명하자면요. 이 사인펜 아까 이 좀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화면을 확인해 보니까. 여기 성벽도요. 여러분들 잘 어렸을 때 아이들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금을 그어서 벽돌 모양처럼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안에는 잘라서 창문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잘라서 창문을 내고, 창문도요 그냥 아예 통째로 잘라낼 수도 있겠고, 혹은 중간에만 요 선대로만 잘라서 여다지 창문으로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문도 요렇게 해서 그냥 아예 구멍을 내버릴 수도 있겠고, 혹은 여다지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겠죠.
자, 혹은요, 아까 잠깐 설명했지만 이렇게 네모로 잘라서 자르면요, 여기가 붙어있는 상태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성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들이 재밌게 창문도 내고 문도 내고 하는 방식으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성 만들기 아이들이 사실 저는 좀 재밌어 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자기 성도 만들고 할 것인데, 성을 다 만들고 나서는요, 애들 인형이나 레고 같은 것으로 역할극을 해보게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인형을 가지고 그 안에서 놀게 해본다던가 이런 방식을 하면 이 올리브 블레싱 만들기 시간이 더욱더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일, 그리고 혹은 그 다음날 목장 모임 있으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 좀 뒤처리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목장 모임님 양해 부탁드리고, 아이들이 재밌게 그 시간 보내고 또 기억하고 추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 조금 수고해 주시지만 섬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김기문 목사였습니다.